안녕하세요, 제르토이의 제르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바로 모데로이드 얼티밋 그라비온입니다. 자, 이렇게 그라비온 시리즈가 갓그라비온, 솔 시그마 그라비온, 그리고 갓 시그마 그라비온 총 세 대가 나와줬는데요. 이렇게 세 대가 모여서 드디어 얼티밋 그라비온을 만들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궁극의 최종 합신 버전, 바로 이 얼티밋 그라비온을 위해서 장장 몇 개월간의 이 발매 텀을 두고 이렇게 차례차례 발매가 되었는데요. 자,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바로 제품을 확인해 보도록 하죠. 자, 먼저 제품을 확인하기 전에 바로 이렇게 박스아트부터 좀 볼 텐데, 자, 갓그라비온, 솔 시그마 그라비온, 그리고 마지막으로 등장한 갓 시그마 그라비온, 요 세 제품을 이렇게 모아두면은 하나의 일러스트가 이렇게 완성됩니다. 아래쪽에 지구가 이렇게 연결돼 있죠. 자, 이렇게 보니까 확실히 이 창성기, 이 그라비온의 모든 시리즈가 이렇게 모이니까 확실히 위엄이 넘칩니다. 그리고 오늘은 바로 위쪽에 있는 요 녀석, 이 얼티밋 그라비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티밋 그라비온을 구성하는 기체는 이렇게 두 개가 있죠. 솔 그라비온 그리고 갓 시그마 그라비온. 자, 여기에 더불어서 이렇게 추가적인 얼티밋 그라비온용 프로포션 파츠와 조인트 파츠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참고로 이 모든 파츠는 갓 시그마 그라비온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얼티밋 그라비온을 위해서는 갓 시그마 그라비온은 무조건 필수로 구매해야 되는 그런 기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바로 얼티밋 그라비온을 위해서 합체 준비를 시켜보도록 하죠. 자, 최종 합신! 자, 먼저 이 갓 시그마 그라비온부터 준비를 해줄 텐데, 일단 참고로 여기 팔, 이 팔 부분은 원래대로라면은 솔 그라비온의 아래쪽으로 들어가면서 이 얼티밋 그라비온의 발이 되는 그런 형태인데, 사실 크기가 굉장히 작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거대한 프로포션용 파츠가 추가되었습니다. 사실 요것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자, 요 파츠는 쓰이지 않습니다. 자, 옆에다 두고 요 파츠를 쓰이니까 나중에 좀 이따 이제 합체를 할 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어쨌든 양쪽의 팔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분리를 시켜주시고요. 여기도 이런 식으로 다시 넣어주고, 그리고 머리도 쓰이지 않는데 보시면은 머리뿐만이 아니라 이 목 전체가 다 쓰이지 않습니다. 여기를 통째로 이렇게 해서 따로 빼서 옆에다 두시고요. 그리고 여기도 자, 이 앞부분 여기만 쓰이고 여기는 쓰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안 쓰이는 부분이 꽤 많아요. 꼭 그 횟감 정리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네요. 자, 여기도 쓰이지 않고요. 그리고 양쪽에 이 다리, 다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깨로 가게 되죠. 자, 이 부분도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런 식으로 따로 분리를 해서 잠깐 옆에다 두도록 합니다. 자, 여기다 두고, 자, 실제로 쓰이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만 이렇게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요 파츠 자체가 자, 이렇게 프로포션용 파츠가 따로 있었죠. 보시면은 뒤쪽에 이렇게 의문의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얼티밋 그라비온이 될 때 이쪽에 들어가는 그런 방식인데 이 조인트가 똑같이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론적으로는 요것도 그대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일단 저는 요 소체 기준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솔 그라비온. 자, 솔 그라비온은 일단 자, 초중검을 잠깐 옆에다 떼주시고, 그리고 뒤쪽에 있는 요 캐논, 캐논은 사용되지 않습니다. 이 부분도 따로 떼서 이렇게 옆쪽에다 따로 빼주시고요. 이렇게. 자, 그리고 요 세 개 파츠는 안 쓰이니까 자, 옆에다 치워두시고 <laughs> 자, 그리고 보시면 여기 머리, 머리 부분도 사실상 이 부분이 통째로 쓰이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꽤나 어, 교체 변형이 좀 많은 편이긴 해요. 근데 어쩔 수가 없죠. 사실 어, 완벽한 그라비온을 만들기에는 좀 완구화가 좀 애매한 기체다 보니까 어쩔 수 없는 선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에 여기 요 파츠, 요 파츠 자체를 이렇게 떼주시면 됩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따로 분리가 되거든요. 자, 이렇게 이 부분을 이 부분을 이렇게 통째로 이렇게 떼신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옆쪽에다 이렇게 붙게 되는 그런 형식입니다. 자, 이렇게 떼주고, 자, 요 상태에서 여기 이 드릴 부분도 따로 떼주시고, 그리고 잠깐 이 부분도 따로 떼서 준비를 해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뭔가 많이 떨어진 그런 형태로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일단 합체를 시켜줄 텐데, 일단 다리부터. 자, 보시면은 안쪽에 이런 식으로 조인트가 있죠. 이 조인트 부분에 그냥 여기에 아까 보여드렸던 요 프로포션용 파츠, 발 파츠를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 결합 자체는 굉장히 단단하게 간단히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런 형태가 그러면은 완성이 되죠. 여기는 확실히 발 자체가 커가지고 일반적인 파츠를 그대로 썼다면은 음, 불가능한 합체가 됐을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기 이 스커트 부분에 보시면은 이 앞부분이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여기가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교체가 되는 그런 부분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갓그라비온만 이런 식으로 이제 스커트가 나와 있다 보니까 실질적으로 어, 갓시그마 그라비온은 이게 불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자, 조인트가 추가로 하나 있는데, 자, 요런 조인트가 하나 있어요. 요렇게 이렇게 생긴 조인트가 이쪽에 들어가게 되는데, 요게 뭐냐면은 자, 아까 빼놨던 요 G 섀도우의 요 가슴팍 부분, 요 부분이 이제 스커트가 됩니다. 이렇게 내려와서 자, 요런 형태의, 자, 요런 형태, 어, 이쪽인가요? 잠시. 아, 이쪽이네요. 자, 이, 이런 형태의 스커트가 되는데, 요게 이제 이쪽에 들어가는 그런 방식입니다.
자, 이 뒤쪽에다가 이 조인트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요. 여기 딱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 꽤나 단단히 경, 그 결합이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이 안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살짝 걸쳐두듯이 이렇게 쏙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자, 이런 상태로 스커트가 완성이 됐는데 여기에서 끝난 게 아니라 이 양쪽에 이 조인트 구멍이 있죠. 여기에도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조인트가 있는데 바로 요 조인트, 조인트라기보단 장식이죠. 이렇게 사이드 스커트에 맞물리는 그런 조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요게 원래대로라면은 이 갓시그마 그라비온이 양쪽으로 이렇게 나뉘어지면서 이런 식으로 살짝 이렇게 걸쳐, 걸쳐지는, 그러니까 사이드 스커트 자체가 이렇게 걸치는 그런 방식의 합체인데, 어, 본편에서도 갑자기 뜬금없이 나오는 그런 형태의 약간 조인트, 되게 뜬금없는 그런 조인트 같은 느낌이긴 합니다. 그래서 사실상 뭐 이런 게 다 있었어? <laughs> 라는 그런 느낌의 추가적인 조인트예요. 어쨌든 이렇게 하면은 약간 사이드 스커트가 이렇게 좀 푸짐해졌죠. 자, 그리고 양쪽에 있는 요 팔을 잠깐 이렇게 일단 분리를 먼저 해주시고요. 여기에 추가적으로 들어가는 조인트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잠깐 옆에다가 빼서 이렇게 두시고요. 이쪽도 자, 이렇게 빼서 잠깐 옆에다 두고, 그리고 이 양옆에다가 요런 조인트, 이게 보시면은 양쪽 팔을 양쪽으로 좀 이렇게 넓히는 그런 형태의 조인트인데, 참고로 어, 여기 프로포션용 파츠, 이 프로포션용 파츠도 이쪽에 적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 양쪽이 좀 다르죠. 어, 프로포션용 파츠는 여기 조인트가 아예 이런 식으로 하나 그 빠져 있어가지고 합체할 때는 이쪽에다가 붙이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이 상태, 그러니까 변신용이 아니라 그냥 기본 소체를 기준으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츠는 다 써야 되니까요. 자, 일단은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서 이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 반대쪽도 자, 여기다가 이 조인트를 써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쏙 들어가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조인트가 하나가 더 추가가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여기 상태에서 팔을 바로 끼는 게 아니라 이 팔도 살짝 변경이 필요합니다. 자, 일단 요 드릴이 있었던 팔이었죠. 이 부분은 자, 요런 추가적인 파츠가 또 하나 있어요. 자, 여기다가 보시면은 이쪽 여기 맞춰가지고 이렇게 결합을 먼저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주먹 파츠가 보면은 요건 일단 솔 그라비온 기준의 주먹 파츠고요. 자, 얼티밋 그라비온용 파츠가 따로 있습니다. 주먹이 보시면은 이렇게 다양한 주먹 손이 있는데 사이즈가, 자, 잠깐 비교해 보면은 사이즈가 상당히 달라요. 이렇게 큼직하죠, 이쪽이. 자, 그러니까 좀 더 큼직한 파츠로 이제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큼직한 파츠 여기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해서 이렇게 비율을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쪽엔 뭐가 들어가느냐, 바로 요 파츠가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여기 이쪽에다가 이 조인트를 맞춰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에다가 아까 빼놨던 무장인 바로 초중검, 이 초중검의 이 앞부분, 이 검신 부분만 따로 떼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해서 이 부분은 안 쓰입니다. 요 칼날만 쓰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똑같이 원래, 아이고 반대쪽이네요. 네. <laughs> 자, 이런 식으로 해서 한쪽에 초중검이 달려있는 형태를 만들어 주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잠깐 옆에다 두시고요. 그리고 반대쪽도 이쪽에다가 드릴하고 아까 그 미사일 포드를 달아줘야 되는데 이 상태에서 드릴이 달렸었죠. 근데 이쪽에 바로 넣으면은 이 조인트가 위치가 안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을 이렇게 떼서 반대로 돌려주시고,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넣어서 한쪽에 이렇게 드릴 다 몰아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는 자, 이런 식으로 따로 떼서 좀 이따가 이제 이 얼티밋 그라비온용 전용 무장인 초중 탄핵검을 들려줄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쪽은 무장용 손으로 이렇게 변경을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은 이쪽 여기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그냥 이쪽에다가 이렇게 똑같이 팔 결합하듯이 해주시면은 자, 이렇게 안정적으로 결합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쪽도 똑같이 이 부분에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아이고, 여기 결합하실 때 이 부분은 조심하셔야 돼요. 이게 자주 빠지더라고요. <laughs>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아이고, 날개도 빠졌네요. <laughs> 자, 이렇게 결합을 해준 다음에 빠진 날개도 수습을 해주면은 완벽하게 자, 팔 부분까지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이 부분이 왜 빠졌을까요? 아, 이쪽이네요. 자, 자, 좀 이따 달아주도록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상체 부분에 추가적인 파츠가 들어갈 텐데, 일단은 요 파츠, 이게 이제 목 부분을 이렇게 가려주는 요런 식의 파츠입니다. 이 위쪽에 이제 전용, 어, 얼티밋 그라비온의 얼굴이 들어가게 돼요. 일단은 위쪽에다가 보시면은 여기 딱 맞춰가지고 아래쪽에 이 조인트 보이시나요? 이 조인트와 이쪽에 조인트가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다가 넣어서 이런 식으로 결합을 먼저 해주시고요. 잠깐 요 칼날만 잠깐 빼둘게요. <laughs> 자꾸 걸려가지고. 자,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 상태에서 뒤로 돌려주면은 자, 이런 식으로 백팩이 있었죠. 자, 여기 백팩에다가는 자, 또 다른 추가 파츠가 들어가게 됩니다. 이렇게 백팩 그 전용 조인트가 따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부분은 그냥 이런 식으로 이 감싸 안듯이, 반대쪽이네요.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자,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 아까 보시면 이 추가적인 목 파츠가 하나 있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조인트를 고정하는 역할을 또 같이 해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도 똑같이 이 부분을 이렇게 따로 고정을 시켜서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와서는 자, 요런 파츠가 하나 있었죠? 요게 바로 이제 가슴팍 파츠입니다. 실제로 갓시그마 때는 여기가 쉴드로 쓰여요. 이렇게 손잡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 손잡이를 먼저 떼주고, 자, 요 기준으로 이렇게 여기 조인트와 이쪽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그냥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되는데, 여기하고 여기가 맞물리도록 고정이 됩니다. 또 이런 식으로 해서 이쪽에다가 자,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오, 벌써부터 뭔가 굉장히 두터워진 그런 느낌이에요. 자, 그리고 다시 뒤쪽으로 돌아가서 이쪽 여기 여기에다가는 자, 아까 빼놨던 갓시그마 그라비온의 요 다리, 다리가 어깨 장식이 됩니다. 자, 일단은 이 어깨 장식을 해주기 전에 이런 식으로 먼저 이렇게 기수 부분을 완전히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이런 조인트가 있었죠. 여기에 보시면은 추가적 이런 네, 추가적인 조인트가 이쪽에 들어가게 됩니다. 일단 여기다가 결합을 먼저 해주시고, 그리고 이쪽 조인트는 이쪽에다가 이렇게 겨-, 그 넣어주시면 되는데, 요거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어주는 것보단 이쪽으로 이렇게 좀 살짝 뒤로 빼서 이렇게 먼저 일 차적으로 넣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먼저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고요. 자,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 기수 부분을 완전히 위로 올린 다음에 여기 이 조인트에다가 똑같이 이 조인트를 결합을 시켜주시고 살짝 뒤로 돌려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보시면은 이제 어깨를 이렇게 뒤집으면서 감싸 안듯이 이런 식으로 구성을 시켜줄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자연스럽게 들어가요, 뭔가. <laughs> 자, 이렇게 하면은 어깨 장식까지 일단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빼놨던 갓그라비온 그란시그마의 소체 보시면은 여기 다리, 이 다리 부분이 일단은 이런 식으로 분리가 됩니다. 이 사이드 스커트 좀 올려서 일단은 자, 이렇게 분리를 먼저 해주시고요. 반대쪽도 다리를 빼서 분리를 한 다음에 이 부분을 돌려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양쪽에 요 팔 부분, 요 팔 부분이 지금 합체 상태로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일단은 여기를 빼서 이렇게 내려서 이런 상태로 만들어주세요. 기역자로. 여기도 이렇게 빼서 내려준 다음에 기역자로 만들어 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몸통 자체를 줄여주도록 합니다. 이렇게 줄여주시고 여기서 이렇게 넣어서, 자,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 부분이 이제 합체 형태가 아니라 약간 이제 파츠 형태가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좀 더 이제 백팩 느낌이 나도록 장식을 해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 여기에다가 추가적인 파츠가 하나 또 있습니다. <laughs> 자, 이 부분 여기 이쪽에 조인트가 있고 여기에 또 조인트가 있죠. 여기에 맞춰가지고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조인트가 있죠. 보시면은 양쪽에 다리가 여기에 이제 캐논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를 이런 식으로 꺾어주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꺾어준 다음에 발은 요 상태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그리고 이 부분, 이 부분에다가 이 별도의 캐논 파츠, 이 캐논 파츠를 이렇게 달아주도록 합니다. 뭔가 갑자기 어디서 튀어나온 듯한 의문의 캐논이죠. <laughs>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양쪽에다가 이런 식으로 이 조인트에다가 결합을 시켜주시면은 이렇게 허리춤에 있는 베스파 같은 캐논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여기도 이 부분을 이렇게 꺾어준 다음에 이쪽에다가 캐논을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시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자, 결합을 해주면은 자, 이런 형태의 캐논이, 뭔가 기괴한 캐논이 완성이 됩니다. 자, 요 캐논을 이제 뒤쪽 보시면 여기에 이렇게 조인트가 있죠, 백팩에. 그리고 여기 이 추가적인 조인트 부분에도 조인트가 또 따로 있습니다. 이 부분에 맞춰가지고 쏙 넣어서 이 백팩 조인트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이쪽 이 부분에다가 결합을 시켜주시면 돼요. 이렇게 꾹 눌러서 완전히 밀착을 시켜주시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양쪽에 캐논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마지막으로 여기 이 부분에다가 마지막 얼티밋 그라비온용 머리를 이런 식으로 결합을 시켜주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한쪽 칼을, 아까 빼놨던 칼날도 이쪽에다가 다시 결합을, 결합을 자, 시켜주고 세워두게 되면은 이렇게 드디어 대망의 얼티밋 그라비온이 완성됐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웅장함 그 자체네요, 진짜. 와, 이거 보이시나요? 진짜 오, 이게 애니메이션에서 등장했던 그 모습 그대로의 그 웅장함을 가지고 있는 바로 최중, 아, 최종이 아니, 최종, 최악, 최흉의 합신, 최종 합체 얼티밋 그라비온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와, 이거 확실히 이 모데로이드로 이걸 어떻게 재현할까 궁금했는데 솔직히 진짜 좀 완벽합니다, 진짜. 이게 프라모델이어가지고 좀 조인트가 많이 막 좀 불안하지 않을까도 했는데 이 정도면은 굉장히 단단하고 아주 견고해요. 자, 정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자, 옆에서 보면은 요런 모습. 그리고 뒤에서 보면은 자, 요렇게 <laughs> 갓 시그마 그라비온, 이 그란 시그마가 통째로 들어가 있는 요런 모습까지. 오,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이렇게 서 있습니다. 사이즈도 굉장히 거대해지고, 이 아무래도, 어, 두 개의 제품이 한 번에 합쳐진 형태다 보니까 웅장하면서도 상당히 존재감 있는 그런 모습이 됐네요.
자, 전체적인 프로포션 딱 봤을 때 일단 우리가 알고 있던 바로 그 그라비온 형태, 이 웅장하고 정말 이 원작에서 등장했던 그 멋진 형태의 얼티밋 그라비온 형태를 오 모데로이드로 정말 완벽에 가까운 형태로 만들어줬는데요. 진짜 이 다리하고 이 어깨 부분, 그리고 몸통과 허리, 그리고 다리까지의 요 부분까지 이게 보시면은 확실히 어떻게든 완전 합체를 시키겠다라는 의지가 보이는 바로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어, 정확히 말하자면 사실 구십 퍼센트의 완전 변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몇 가지 추가 프로포션용 파츠라든가 이제 그 조인트 같은 게 추가적으로 들어가면서 완전한 합체, 그러니까 완전한 그 완전 변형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사실 완전 변형에 가깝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퀄리티입니다. 무엇보다 이게 프라모델로 나오면서 무게를 못 버티지 않을까, 아니면 좀 조인트가 허술하지 않을까 했는데 굉장히 단단합니다. 이 첫 느낌 자체는 어, 일단 합격점이에요. <laughs> 덤으로 이게 지금 몇몇 그 조인, 그 이제 도색 포인트, 도색 포인트가 몇몇 좀 빠져 있어요. 사실 얼굴이라던가 이 얼굴에 사실 그 노란색 그 라인이라던가 여기 지금 이쪽 어깨 부분에 있는 요 갓시그마 그라비온의 이 다리 부분, 이 다리 부분의 노란색 파츠라든가 몇몇 부분이 좀 도색이 빠지긴 했지만 사실 도색 빠짐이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전체적인 그 제품 자체가 워낙에 화려하기 때문에 사실 신경 쓰이진 않습니다. 특히나 요 상태에서 이 가슴팍에 있는 요 부분, 요 부분만 보더라도 요건 그냥 진짜 완성품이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어요. 자, 특히 가장 마음에 드는 부분이 바로 이 얼굴 부분인데, 일단 정말 슈퍼로봇, 그러니까 오바리 스타일의 슈퍼로봇을 아주 잘 지원해줬습니다. 이렇게 자 <laughs> 얼굴의 형태를 그대로 가져오면서도 사실 이거는 어쩔 수 없이 신규 파츠가 필요하긴 했습니다. 어, 기존에 있던, 잠시 아까 빼놨던 얼굴이 어디 갔을까요? <laughs> 솔그라비온의 얼굴, 그러니까 어쨌든 솔그라비온의 얼굴과 어쨌든 좀 흡사하긴 합니다. 이렇게. 하지만 여기에 좀 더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진짜 진정한 어, 최종 합신에 어울리는 그런 얼티밋 그라비온의 얼굴로 변경이 됐는데, 잘 보면은 어, 비슷한 파츠를 썼다는 게 느껴져요. 네, 하지만 어, 얼티밋 스타일로 이렇게 추가적인 장식이 들어가다 보니까 훨씬 더 화려해지고 강력해 보입니다. <laughs> 그리고 안쪽에 도색도 굉장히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사실 이 부분은 억지로 막 또 뭐 다시 재조합하고 하는 그런 형식보다는 아예 그냥 이렇게 깔끔하게 별도의 파츠로 내주는 게 훨씬 더 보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가슴팍에 있는 이 구슬 안쪽에도 은색 도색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안정적으로 빛나는 그런 영롱함을 가지고 있고요. 특히나 부품 분할에다가 안쪽에 있는 이 그 검은색 파츠까지 전부 다 분할이 됐기 때문에 확실히 입체감도 느껴지고 조금 더 뭐랄까 완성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자, 아래쪽은 이렇게. 자, 이 스커트, 사실 이 제품이 하프아이 제로도 나오고 이 센티넬 제로도 나왔었는데 하프아이는 너무 비싸고 센티넬은 완전 변형이 아니다 보니까 좀 그 아쉬운 부분이 있었거든요. 그런 부분을 이 모데로이드에서 완벽하게 추-, 그 충족을 해주는 것 같습니다. 특히 프로포션까지 지키면서 이렇게 몇몇 파츠가 이런 식으로 이제 변경이 된, 그러니까, 어, 프로포션도 지키는데 기존에 있던 파츠를 그대로 쓰면서도 약간 디테일이 완벽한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니까 이거 좀만 더 가격을 쓴다면은 확실히 진짜 완전 변형, 그러니까 그 부품 교체라든가 추가적인 파츠 없는 그런 형태의 변형이 가능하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합니다. <laughs> 그리고 이 아랫부분, 사실 이 아랫부분은 진짜 어쩔 수가 없죠. 애초에 원래 있던 파츠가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 이렇게 그냥 팔 파츠로 나와졌기 때문에 여기가 <laughs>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렇게 이쪽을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억지로 넣을 수도 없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쩔 수 없는 형, 그 선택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렇게 억지 부리지 않고 선택과 집중을 잘 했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완성품, 아, 완성도가 높은 형태라면은 프로포션 파츠를 쓰더라도 어, 이 정도까지는 이제, 어, 인정한다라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여기에 더불어서 추가적인 파츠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초중 탄핵검. <laughs> 사실 요거는 원작에서는 등장하지 않아요. 이게 원작에서는 이제 정말 최종장에 등장해가지고 이 초중 탄핵검을 쓸 겨를이 없었던 것 같은데, 그래서 그런지 이후에 나오는 모든 제품에는 이 초중 탄핵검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오바리 스타일의 오리지널 무장이라고 하더라고요. 이 무장도 이쪽에다가 이렇게 간단하게 넣어줄 수가 있는데, 어, 이게 좀 무거워가지고 내려갈 줄 알았는데 굉장히 잘 버팁니다. 이렇게. <laughs> 어쨌든 기본적인 조인트 자체도 합격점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이렇게 보면은 오, <laughs> 확실히 스타일이 어마무시합니다. 진짜 이렇게 되니까 쌍검술일까요, 이거? <laughs> 초중 여망참이 필요 없는 진짜 완벽한 형태의 이, 이런 기체를 가지고 있는데 왜 제라바이어가 굉장히 그렇게 무서웠을까요? 처음부터 내놓으면 됐을걸. <laughs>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초중 여망참을 쓸 수 있는 그런 형태라든가 초중 탄핵검까지 들고 있는 이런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좀 가동을 살펴보려고 했는데 사실상 가동은 거의 되진 않습니다. 이게, 어, 일단 기본적으로 안쪽에 있는 그랑카이저의 관절을 그대로 따라가기 때문에 사실상 솔그라비온 때와 거의 비슷해요. 그리고 이 팔 부분, 여기는 사실 가동은 되긴 하지만 이쪽 여기 파츠가 이렇게 덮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앞쪽으로는 사실 거의 올리진 못합니다. 그냥 이 부분만 따로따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이 상태에서 이제 포징을 취해 보면은 이런 식으로 액션이 가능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사이즈 비교. 와, 사이즈 보이시나요? <laughs> 원래 엠지급 사이즈였는데 그거보다 훨씬 더 커졌습니다. 아무래도 이 전체적인 외형도 그렇지만 아래쪽에 들어간 요 프로포션용 파츠 때문에 훨씬 더 커진 것 같네요. 자, 지금까지 모데로이드 얼티밋 그라비온 리뷰였습니다. 자, 이 모데로이드라는 프라모델 제품군으로 나온다 해서 사실 이 프라모델의 내구성과 관절의 안정성이 살짝 불안했었는데 오, 이렇게 합체를 하고 보니 그런 불안감은 싹 잊혀질 정도로 완벽에 가까운 제품이 나와준 것 같습니다. 이 거기다가 이 적절한 프로포션용 파츠까지 추가를 함으로써 이 선택과 집중을 굉장히 잘 조절한 그런 제품인 것 같은데 덕분에 만족감이 상당히 좋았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앞으로 이런 식의 완벽한, 조금 이 난해하지만 완벽한 프로포션을 가진 합체 로봇이 어떤 게 나올지 참 기대가 되지 않을 수가 없네요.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번에도 좋은 장난감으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